우리 며느리 너무 무리한 거 아니야?
전혀요. 50도까지 꺾이는 flex 핸들로 손목, 허리, 무릎 부담 없이 편안하게 삼성 파워건.
이지클린 먼지통도 물세척이면 끝!
너네들 지금 뭐 광고하냐?
아마도요?
유연함의 절대 기준 삼성 파워건.
우와, 멋있다.
뭐? 할애비 청소하는 거니까 신경 쓰지 말고 놀아. 놀아요, 놀아.
아버님.
뭐 하고 계셨어요?
광고. 공간에 맞는 액세서리 키트으로 그 어떤 것도 빈틈없이 스타일리시하게. 삼성 파워건. <laughs> 스타워즈 에디션도 있지롱.
아, 아버지, 이거 완전 광고잖아요.
스타일의 절대 기준 삼성 파워건.